개그맨으로 데뷔를 하게 되셨는지.
이게 홍록기 씨랑은 이제 대학교 때 동아리를 같이
예.
서클, 예.
했어요. 서클을 개그 클럽을 했어요.
개클럽.
그리고 제가 먼저 개그 클럽을 하고 있었고 이제 나중에 추가 인원으로 들어왔어요.
예.
홍록기가.
서울대 개그클럽이 유명하죠.
아니지, 내가 먼저 하고 네가 들어온 거지.
진짜?
그래, 야, 재현이 나.
아닌데?
아, 두 분이 정리 좀 해주세요.
웃기고 있네, 야.
왜냐면
어떻게 된 거예요?
야, 우리 기수가 먼저지. 그 다음에 너하고 인성호 이러는데 나중에 들어온 거 아니야.
야, 아니야.
태식이하고.
근데 나랑 재현이가 야, 홍록기 뺄까 이랬거든.
웃기지 마. 예, 아니 말도 안 돼. 야, 재현이하고 나하고 우리 기수 창단 멤버인데 무슨 소리야. 군대 있었어요.
일단 두 분이 기억이 정확하게
네. 내가 90년도 쟤네가 90년도.
예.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는 관계로 대충 그 언저리로.
그 개그맨이 된 동기가 그때 당시 이제 같이 있던 그 백재현 씨가 그 청춘 스케치 무슨 프로그램을 한다 그래서 PD를 미팅하러 간다 그러더라고요.
네, 예.
같이 가자고 했어요.
어.
그래 갔는데 저는 아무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예.
그랬더니 이제 모든 미팅이 끝나고 그 PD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는 왜 아무 말 안 하냐 이러길래 나한테 안 물어보셨잖아요. 그랬더니 제 목소리를 처음 들은 거예요.
예.
PD가 그러더니 이 자식 은근 매력 있는데 이러더라고요.
웃기다.
어.
조용히 있으면서.
그래서 그랬더니 그 PD가 저를 좀 좋게 봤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보기에는 되게 느리고 아무 말 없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춤 잘 추고 마임 잘해요. 생각보다 움직임의 순발력이 상당히 뛰어난 아이예요.
아, 맞다, 마임.
그때 당시 이제 마임으로 할 수 있는 코미디를 많이 짰죠, 제가.
네.
뭐 간단하게 뭐 양치질 정도?
어머, 디테일하다, 디테일하다, 디테일하다. 아. <laughs> 이때 이제 아카펠라 나가는 거죠. 와!
어! 어!
와!
오늘 진짜 저거 볼 때마다 희한해.
클래식하다.
약간 그 동우, 그 후배 동우가 병진이의 어떤 벤치마킹이었어요, 약간 당시에.
예, 예.
아.
그러니까 보면 학교 선배들이 보면 이제 그 밑에 후배들이 그 따라다니는 선배들이 있어요. 약간 그런 거였죠.
음.
아, 자기의 약간 멘토와 멘티처럼.
예, 예.
동우도 지금 몸도 퉁퉁하고 말도 느리고 노래 잘하고 웨이브 잘하거든요.
되게 이상해. 꼭 학교 다닐 때 꼭 잘하는 선배가 있으면 그 선배 건 안 뜨고 다른 사람이 갖다 쓴 게 잘 돼.
그러니까 흉내낸 사람이 한 게 터져요.
꼭 그래. 마치 그 전창걸 씨도 학교에서는 참 그
그리고 맞아요.
아유.
끼가 그런 게 유명했던 분인데 결국 후배들이 다 그걸 갖다 썼죠.
윤정수 씨 건 누가 갖다 썼나요?
제 건 아직 아무도 안 갖다 쓰고 있어요. 그 기계 소리. 치과 갔을 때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석션 할 때.
석션?
<laughs>
아, 진짜?
예. 요것도 맨날 똑같은데요. 볼 때마다 웃기긴 해요.
네, 그래.
<laughs> 예.
정말 웃기긴 한데 방송용으로 좀 더럽네요.
예, 몇 번 했는데 다 편집됐더라고요.
네.
<laughs>
윤정수 씨 어마어마한 개인기 봤고요.
예.
지금 두 분 나이가 실례지만
44.
동갑 40. 네.
그럼 두 분 다 지금은 뭐 명실공히 너무 동안이세요. 동안을 유지하는 게 요즘 어떤 그 정말 화두잖아요.
안 좋아하나 보네, 저건.
동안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비법 이런 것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동안을 유지할 수 있는 비법 중에 지금 간단하게 평소에도 많이 할 수 있는 게 저희 뭐 혈자리들을 많이 눌러주면서 예, 마사지를 해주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마사지.
그래요?
예, 우리 얼굴에 보면 이렇게 눈동자 바로 밑에 코 옆으로 해서 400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400.
예, 이 400혈을 이렇게 지그시 많이 눌러주시면 얼굴이 많이 부었을 때 붓기를 이제 급속하게 가라앉히는데도 예.
아, 붓기가 가라앉아요?
<laughs> 그렇다고 또 너무 세게 누르시는 건 안 좋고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니, 너무 부어 계셔가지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V라인도 중요한데 거기 보면 턱 밑에 딱 각진 곳이 있잖아요.
네.
여기 협거혈이라는 자리인데 이 자리 역시도 똑같이 이렇게 많이 눌러주고 방향성은 똑같습니다. 400을 중심으로 해서 예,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 요 밑에요? 아니면 어디?
이 위쪽입니다. 뒤에서 누르면 안 되고요. 이 위에.
여기.
예.
아, 여기.
예.
딱 니은자.
예, 맞습니다. 딱 코너에 이 자리를 많이 지압도 해주시고 또 모아주려면 이렇게 400쪽으로 위로 올려서 모아주시고 <laughs> 아픈데 이 자리가
코너. 아픈데 여기? 아프죠?
이제 본격적으로 청춘함 두 번째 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어볼까요? 네.
자, 두 번째 청춘함은 또 지금의 두 사람이 있기한 추억의 물건이 들어있는데 일단은 틴틴5 1집 CD.
TD5 CD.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아, 어떤 날은
역시 사진이죠.
여자분이 미녀분의 사진을 들고 있네요.
그래요?
이게 어떤 추억의 물건인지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틴틴5 1집. 사실 어떻게 보면 개가수, 개그맨이지만 가수 활동을 하는 어떤 시초였어요. 그리고 그게 그냥 코믹을 베이스로 한 게 아니라 정말 진짜 막 아이돌처럼
그렇지.
예.
춤추고 멋있게, 예, 정말 뭔가 개그 아이돌 이런 1세대셨던 것 같아요.
개그의 트렌드를 바꿨죠.
요때 얘기 좀 해보죠.
제 청춘에서는 틴틴파이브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20대 시절을 틴틴파이브와 함께 했고 일주일에 한 번 웃기기 위해서 일주일 내내 지하실에서 연습하고 부딪히고 쓰러지고 힘들어하고 했던 시절을 겪어서 틴틴파이브라는 걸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개그맨 최초로 그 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콘서트라는 것도 해보고
그렇지.
맞아요.
나름대로 팬클럽이라는 것도 챙겨보고 많은 걸 해봤던 시절이어서 되게 행복했어요.
근데 또 히트곡도 많았잖아요, 틴틴파이브는. 네.
이 중에서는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세요?
일단 어떤 날은이 제일 좋죠.
그게요?
야.
참, 정말.
요때 생각나시면 조금 살짝.
자, 예, 자, 일어나서 한번 보여주시죠.
빠라바바바바.
홍록기 씨.
1, 2, 3, 4.
야, 이거 아까 나이트에서 쳤던 거 아니야?
오빠, 오빠.
야, 일어나 한번. 야.
야, 우리 청담, 우리 모 원장님께서도
예.
예.
틴틴파이브 기억하세요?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하셨어요?
완전 초등학교 때였겠네?
그렇죠. 93년도 제가 6학년일 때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일 때라.
누나 고1이었어요, 예. <laughs>
그렇군요.
틴틴파이브의 어떤 노래보다는 그때 그런 로버트 춤 같은 거.
예.
아,
로버트 춤.
예.
아이, 그만 보자. 아이, 못 보겠어.
틴틴파이브.